탐영수학원 친구들 안녕, 탐쌤이다. 오늘은 고등 필수 문장을 가지고 해석 방법을 공부해보자. Every day, every day 부사가 하나 나왔네. 매일. 자, humans. 자, 얘가 주어다. 인간들은, 인간들은. 자, consume. 얘가 동사다. 소비한다. Consume, 소비한다. Lots of virtual water. 얘가 목적어네. 많은 가상의 물을. And 그리고 the content. 자, content 얘가 주어네. 자, content 하면 내용물. 내용물은 of 전치사가 하나 나왔네. 무슨 내용물이냐 그러면 virtual water. 자, 가상의 물의 내용물은 varies. 얘가 동사네. Varies. 다양하다. 자, 내용물이 다양하다. 자, according to 전치사가 하나 나왔네. According to 뭐에 따르면 product 제품에 따라서. 자, 정리해보자. 매일 인간들은 소비한다. 많은 가상의 물을. 자, 그리고 내용물은 뭐에 대한 가상의 물에 대한 내용물은 다양하다. 제품에 따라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